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그레이브즈 개새끼 좀 나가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웃을 때가 아니야. 아, 좋잖아.
야 땡땡 아.
왜 벌렁. 나 게임 좀 하겠습니다. 좋다. 리븐 잡았다. 긴장해라. 일단은 피오라 상대로 원래 도란 방패 가는 게 맞는데 또 제가 또 상남자잖아요.
패배.
아, 근데 방금 판은 팀운도 너무 없었고 손풀기 했다 생각합시다. 평큐 땅평큐 땅평큐 땅평큐. <laughs> 리븐 클래스 구독 <laughs> 이지라. 이 판보다는 잘 이겨봅시다. 뱅이루. 포션 먹어서 아까 평타 안 때려진 것처럼 보인 거예요. 이제. 저도 포션 하나 먹었어요 그냥. 이렐리아 2렙 더 빨라서 2렙 타이밍 조금 사려줄게. 맞지 이렐리아야. 내가 임마 리븐을 몇 판이나 했는데 그런 거 생각 못할까봐. 아, 스킬 쿨 1초인데. 아, 일부러 앞으로 암몽이 밟았는데 그냥 쳐박아 뒤졌구만. 아, sorry sorry sorry. 내 실수는 바로 인정하는 스타일.
싸니은.
이거 싸우면 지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발! 오케이, 대포 먹었다. 개꿀. 이건 당겨서 먹어야 돼. 저는 궁극기 없고 풀도 없기 때문에 사려겠습니다. 역시 이렐리아는 미드에서 만나면 좀 빡세. 라인이 짧아가지고.
애니 잡을 때마다 100개?
하긴. 아, 근데 애니 잡기 좀 빡세다 리븐으로 진짜. 아, 씨발 뭔 딜이야. 플래시니? 없으면 살고 있으면 죽을 수 있겠다. Not bad. 아, 근데 이거는 가질만 했는데 안 가지네.
아안 기마띠 최강택 이흥어니은.
애니는 근데 헤르메스 나오면 이겨. 헤르메스 안 가면 스턴 시간이 너무 길어서 애니 못 잡거든?
애니 따기는 존나 빡세. 옛날부터 리븐 애니는 잘 못 잡았어요. 스턴 걸고 빠지고 스턴 걸고 빠지고 Q 계속 날려가지고 어디에서 만나면 좀 빡세. 이속 빠르니까 슬로우. 그렇지. 처형이랑 갔기 때문에 피가 별로 안 차서 잘만 했죠. 근데 적조합에 리븐 크면은 꽁승이긴 해. 저거 후방 가면 리븐한테 아무것도 못하는 조합들이라서. 아, 이게 왜 또 스턴이야, 씨발. 아이, 티버 새끼. 왜, 이 씨발. 오케이. 50원도 먹었다. 티버 50원 너무 달고. 왜 도와? <laughs> 일단 간다. 좀 호응해야 되는데. 아, 세긴 세다. 몰락 나와서. 아, 텔 타야 되는데 타봤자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나 쉴드 좀 줘봐. 아, 존나 들어가고 싶다. 룰루 공 있으면. 아, 나 킬 주지. 낙하야 이기는데, 이 판. 중모까지만 뜨면 캐리 가능한데, 나. 여기서 중모까지만 뽑자. 그럼 캐리한다.
3일 연속으로 개빡쳐서 키보드 하나 개박살내고 롤 삭제함 크크크.
오래 끌었는데? 여기 있다. 여기로 갔다. 아, 그거 없이 이겼네. 아, 이거 이겼어요. 아, 이겼다. 씨발, 다 컸다. 방금 킬 2개 먹은 거 너무 컸다. 너무 컸다. 그냥 이렐리아 같은 거 있을 때 방금 한타처럼 이렐리아 들어오는 거 이렐리아 먼저 리븐이 때려주고 시작하면 그냥 한타 쉬워요. 15레벨은 찍었어요. 오케이. 아, 다 했다. 아, 중모까지만 뜨면 캐리하지. 초반에 좀 빡세서 그렇지.
아안 김아지 18 스터게이님 5개 나이스.
아, 이거 플래시 쓰고 진한테 플래시 쓴 게 우리 팀 오는 거 다 보고 플래시
와우.
야랑랑.
스턴 한 거예요. 오지마 이 씨발 애니 새끼야. <laughs> 애니를 물어주면 애니는 궁각을 잡을 수가 없어요. 이 상황에서 애니를 봐줘야 돼. 애니를 계속 앞으로 오면 애니가 궁각을 제대로 잡기 때문에.
아안 김아지.
왜 죽였어? 이 새끼들 타워 뒤에서 씨발 깐죽거리면서 나 안 죽겠지 하길래 내가 airborne으로 죽여버려. 스턴까지 3인 스턴까지.
이 판까지 다 오랜만에 롤 하는 거니까 손프로다 생각하고 다음 판부터 제로 가겠습니다. 제로 가보자. 뭐하냐 얘네들. 야랑나. 아, 진짜 왜 이렇게 귀엽게 깝치는 거야. 다 죽어버려라. 다 죽어버려라. 젤리 냠냠. 피 존나 많이 차요. 한해 누구야?
왜 죽였어? 그냥 이 새끼들 2대1이라고 약골도 둘 2대1로 깝치길래 죽여버렸어.
아안 김아지 챔피언 0816님 5개 나이스.
나 고등학생이고 초등학교 두 마리에서 깝치길래 죽여버렸어.
왜 죽였어?
<laughs> Q 맞춰놓으니까 다 보인다. 젤리 점프 점프 <laughs> 점프 점프 아무거나 먹네요.
왜 죽였어? 이 새끼 분신술 쓰면서 갑자기 두 마리 되면서 안 보이는 줄 알고 무빙 치길래 Q 맞춰서 여기 내 손 닿여 있는데 하면서 죽여버렸어. 이미 잡아놨잖아.
잘 올렸다. 여기! 일로 와! 두 눈 똑바로 떠라! 두 눈 다 똑바로 떠라! 나 안 죽는다. 여기! 펀치! <laughs> 엉덩이 찰싹 때리니까 죽어버렸지? 찰싹 때려버리니까 그냥 좋아 죽어버렸지? 찰싹. 아, 개메리! 이 영상은 글로벌 No.1 LIVE 플랫폼 비고라이브의 지원을 받아 제작되었습니다. 언제 어느 곳이든 모바일로 간편하게. 비고라이브는 전세계 200개국 3억 유저와 즐기는 글로벌 라이브 방송 플랫폼입니다. 하루의 틈을 웃으며 힐링하고 싶다면 지금 애플 앱스토어 및 구글 스토어에서 비고라이브를 다운로드 받으세요.